샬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말씀 만들기 시간이에요. 시작하기 전에 함께 10월 달달 말씀 찬양으로 함께 외워볼까요? 말씀 준비! 할렐루야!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은 말씀 카드를 가지고 즐거운 놀이를 해볼 거예요. 즐거운 놀이를 하기 전에 우리 준비물 함께 준비해요. 짠! 44과 어린이 교재가 있어요. 선대로 잘 뜯어서 모여주세요. 우리 친구들만 모이지 말고 가족들, 언니, 오빠, 친구들과 함께 옹기종기 모여서 우리 즐거운 게임을 함께 나누어 봐요. 자, 그러면 힘차게 외치며 출발해 볼게요. 믿음으로 콩콩콩! 유치부 친구들, 말씀 카드놀이 우리 함께 시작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놀이 방법을 먼저 알아볼까요? 먼저 종이를 잘 뜯어 보았지요? 총 9장의 카드가 준비될 거예요. 그 중에 한 장은 그림이 없는 말씀 카드 놀이 방법이니까 이 그림은 우리 친구들 옆에다 놓고 어떻게 하는지 잘 읽어보세요. 자, 그러면 모두 8개의 카드를 가지고 놀이를 시작해 볼 거예요. 어떤 카드가 있나 먼저 살펴볼까요? 요시야가 말씀을 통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말씀을 통해 어떻게 새롭게 살아가야 되는지 배우게 됐지요? 그래요. 어떻게 사는지 우리 카드에 나와 있어요.
말씀을 읽어요. 아멘, 아멘 카드. 기도해요. 하나님 카드. 매일 말씀대로 사는 누구가 될래요? 새로워질래요? 카드. 마지막으로 찬양해요. 할렐루야 카드. 총 4개의 종류의 카드가 있어요. 이 카드를 우리 친구들 보이지 않도록 한번 뒤집어 볼까요? 보이지 않게 카드를 뒤집어 보세요. 그리고 이 그림이 어디에 있는지 잘 모르게 섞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전사님도 기억이 안 나네요. 어디에 있는지. 자, 이렇게 잘 섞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의 가족이나 친구를 초대했지요? 그 친구와 함께 카드를 놀이해보는 거예요. 같은 카드를 뽑아서 그 카드를 찾은 사람이 그 카드를 갖는 거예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자, 전도사님은 유아부 전도사님을 초대해 볼게요. 유아부 전도사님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 카드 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전도사님 먼저 해볼게요. 새로워질래요 카드예요. 똑같은 카드가 어디 있을까? 여기 있으려나? 어머, 바로 맞췄어요. 그러면 이 카드는 전도사님 거. 다음 유아부 전도사님. 오, 기도해요 카드를 뒤집으셨네요. 다음 카드. 아이고, 어떡하나요? 다시 뒤집어 주세요. 틀리셨습니다. 못 찾으셨어요. 그럼 전도사님에게 기회가. 짠짠짠짠짠. 아, 말씀을 읽어요. 아멘, 아멘. 이건 분명히 아니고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제발. 아, 실패했어요. 전도사님도. 자, 다음은 유아부 전도사님 차례. 찬양해요. 할렐루야. 어디 썼는데? <laughs> 어딜까요? 아, 맞추셨어요. 전도사님 가져가세요. 이 카드는 모두 내가 갖고 싶은데 어디 있으려나? 짠! 기도해요, 하나님. 이게 어디 썼더라? 여기는 아니고, 여기는 분명히 아니에요. 여긴가? 여기. 아이고, 실패. 다음 유아부 전도사님 섞어놔야지. <laughs> 자, 말씀을 읽어요. 카드. 아이고, 실패하셨네요. 자, 뒤집어 놓고 다음은 전도사님 차례입니다. 말씀을 읽어요. 카드. 짠! 와, 맞췄어요. <laughs> 다음은 전도사님이 기도해요. 하나님 맞추셨어요. 축하합니다. <laughs> 자, 게임이 끝났는데요. 한번 몇 장을 모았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똑같이 4대4 무승부입니다. 축하해요. <laughs> 자, 친구들, 이 게임이 이제는 너무 쉬워요 하는 친구들은 더 많은 카드를 인쇄해서 더 많은 카드를 모으면 좀 더 어려울 거예요. 우리 엄마와 아빠와 또 언니 오빠와 동생과 함께 즐거운 말씀 카드 놀이 한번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 수고했어요. 44과 가정교회학교 책을 펼쳐보세요. 찰칵! 그림 옆에 있는 QR코드를 찍어서 오늘의 말씀 이야기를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뒷장으로 짠! 우와! 하나님 말씀 성경책이에요. 하트 모양의 칸만 쓱싹쓱싹 색칠해보세요. 어떤 그림이 나올까 정말 궁금하네요. 친구들, 오늘도 참 잘했어요. 바쁘게 달려왔더니 벌써 10월 마지막 날이 되었네요. 한 달 동안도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수고했어요. <laughs> 우리 그러면 다음 주 11월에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 함께 만나요. 안녕.